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한과 애니나인이에요. <laughs> 그런데 요즘에 엄마가 육아를 하느냐고 엄마가 제대로 못 놀고 있어요. 엄마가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바로 방탈출 같은 게 하고 싶은데, 아, 아 집을 나가고 싶다는 건 아니고 글쎄 방탈출 장난감이 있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제가 방탈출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방구석 방탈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방탈출 바로 이거입니다. 티티체리에서 나온 쿠쿠냥과 과자집 덤볼프와 수상한 저택, 요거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이 두 개가 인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 첫 번째 방탈출을 해볼 건데 미션이 있어요. 바로 쿠쿠냥을 구출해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과자집에 갇힌 쿠쿠냥을 구하자. 과자집 곳곳에 적힌 문제를 순서대로 풀면 쿠쿠냥이 나온대요. 진짜 이게 방구석에서 할 수 있는 방탈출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체리 세 개 중에 가장 난이도가 적습니다. 이렇게 뜯으면 오, 오 굉장히 신기방기해. 이건 그냥 포장이구나. 여기서부터 방탈출은 아니고요. 어 뭐야? 어허, 설명서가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설명서를 보면 문제를 풀어서 쿠쿠냥을 구하자. 안쪽 면에는 쿠쿠냥 탈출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힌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보니까 일 번 가장 먼저 지붕을 열어볼까요? 다음 집, 집 앞쪽을 잡고 쭉 당겨요. 이런 식으로 저는 설명서를 보지 않고 방탈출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을 꺼내야겠지? 집을 꺼내면 어? 집이 굉장히 귀염뽀짝 엄청 조그만데? 제 손바닥이랑 비교를 하면 와, 크기가 완전 제 손바닥보다는 작은 느낌. 이렇게 작을 줄이야. 여기에서 방탈출을 하는 거라고. 지붕을 열어보라 그랬죠? 아, 이렇게? 어, 어, 뭐야? 연 거야 이게? 열었더니 이런 모양이 납니다. 지붕 안쪽에 첫 번째 힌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 어, 어, 뭐야? 강제로 열었어. <laughs> 다시 닫아. 아, 여기에 있는데, 아, 제가 잘못했네요. 아, 여기 아래에 열쇠가 숨겨져 있어요. 집을 앞으로 당겨보자. 일단은 열쇠를 빼야 되는 거 아닐까? 집을 앞으로, 뭐야? 나 이거 다 망가뜨리면서 하는 거 아, 아니겠지? 다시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자, 그리고 안에 보니까 다이얼은 오직 쿠키 집사님만이 돌릴 수 있습니다. 손을 넣고서 먹고 싶은 사탕을 제일 위로 올린 후 고양이 열쇠를 찾자 이렇게 써있거든요. 혹시 이분이 먹고 싶은 건가요? 어, 여기 있다! 아, 힌트가 여기 있었네. 나는 빨간 사탕이 제일 좋단다. 그럼 뭐야? 빨간 사탕을? 자, 빨간 사탕을 딱 돌릴게요. 손을 다이얼에 넣고, 아, 손! 아, 이렇게! 아, 빨간 사탕이 이렇게? 고양이 열쇠가 안 나오는데요? 이거 아니야? 고양이 열쇠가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고양이 열쇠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고양이 열쇠를 여기다 꽂으라는 소리잖아. 이렇게, 우와! 그랬더니 이렇게 열렸습니다. 뭐가? 자, 힌트를 한번 보면은 여기 있는 문제. 고양이 열쇠를 꽂아주세요 했으니까 쿠키 집사가 가진 케이크 칼을 케이크에 찔러주세요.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뒤집어지는데?
짠! 어! 여기에 힌트가 숨어 있었어요. 쿠키 집사가 가지고 있는 케이크 칼을 빼앗아 케이크를 찌르자. 아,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아하!
되게, 와, 되게 독특해. 이렇게 피니까 이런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집이 점점 점점 펴지는 건가 봐요. 역시 방탈출답죠? 얘가 뭔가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 너 도대체 칼 어딨어? 어, 잠깐만. 자세히 보니까 아까 손 찔렀잖아요? 떨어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어, 어 뭐야? 어, 여기 두 면, 이게 두 면이 있어. 이게 보니까 야, 이거 맞다, 이거. 짜잔! 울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뺏어가지고! 미안하다. 케이크에 꽂아 넣으라고 했었잖아요. 케이크를 찔르래. 여기에 구멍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살펴보니까 바로 여기에 구멍이 있습니다.
짜잔.
어, 여기 웃고 있어. 얘를 탁 찔러주면 어! 코크냥을 구했습니다! 딴따단! 귀여운 코크냥, 너 여기 갇혀 있었구나. 고마워, 애니야. 나를 구해주다니 굉장히 쉬웠지. 난이도가 완전 일 번이었거든. 지금 제가 하나 더 준비한 게 바로 레벨 쓰리거든요? 난이도가 삼이에요. 얘는 진짜 어려울지 볼게요. 덤볼프와 수상한 저택이거든요? 방탈출을 다시 쭉 해볼게요. 어, 일 번 이렇게 돼 있네. 이건 뭐야? 이렇게 제 저택이 있죠. 강아지 저택이에요. 오, 입을 이렇게 벌리고 있는 입 모양이네. 자, 이 안에 있는 덤볼프를 구할 거예요. 자, 일단 저택이니까 똑똑똑 한번 외쳐봅시다. 계십니까? 똑똑똑똑. 문 한번 열게요. 오! 오, 지붕이 올라갔어. 오, 문을 여니까 어, 지붕에 열쇠가 있고요.
먼저 안을 둘러보고 여기에 늑대 열쇠를 사용한다고 써있어요.
자, 안을, 오, 이게 펴져. 쫙 펴집니다. 보니까 문이 두 개가 있네. 여기가 현관문이고 이 안에 진짜 문이라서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봐요. 뭐야 이게? 아, 이렇게 뽑아갖고, 아, 보니까 여기 늑대는 요 늑대, 박쥐날개는 박쥐날개끼리 일단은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줬고요. 보니까 여기에 어, 먼저 안을 보고 여기에 늑대 열쇠를 꽂으라고 했으니까 이 열쇠를 뽑아가지고, 오, 자, 일단 펴진 상태에서 탁! 아, 여기에 또 숨겨진 미션이 있네요. 이 번.
깨진 비석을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라. 그것이 소중한 열쇠가 될 것이다.
아, 맞네. 이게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는 게 이게 맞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한 게 딱 이렇게. 이게 맞는 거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어, 뭐야? 여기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올려보겠습니다. 짠! 아!
문에 꽂아라!
문에 뭘 꽂아? 어? 어, 이 비석을 문에 꽂으라는 것 같아. 이 모양을. 강아지인지 늑대인지가 있잖아요. 얘를 여기다가 꽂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얘를 뽑겠습니다. 이 두 개가 이렇게 합치면 얼굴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를 꽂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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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 일단 하나 꽂고 꽂아서 딱! 우와! 대박! 와, 여기까지 무사히 왔고요. 자, 이 저택 안을 좀 살펴봅시다. 이 바닥, 어, 바닥이 움직이는데? 자, 삼 번이니까 사 번을 찾으면 돼. 아, 여기 사 번 여기 있다. 바로 여기 이렇게 접혀있는 부분을 펴주니까 여기에 사 번이 있습니다.
달이 떠오르면 비밀의 공간을 열 수가 있다.
달이 떠오르면 비밀의 공간을 열 수 있다고? 도대체 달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게 펼쳐질 것 같거든요? 얘도 역시 이렇게 펼쳐져. 짠! 어.
잠든 자들의 힘을 다시 합쳐라.
자, 달이 떠올라야 되고 잠든 자들의 힘을 합쳐야 되고. 자, 먼저 달을 좀 찾아봐야겠죠? 달을 쭉 찾아보는데 달이 떠오르면 비밀 공간이 있다고?
달이 어디? 아, 여기에 달이 있었구만.
짜잔.
달. 어, 이게 빠져요. 달을 이렇게 빼가지고 어, 이걸 어디에 꽂는 건가? 꽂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호... 어, 뭐야? 아, 달이 이렇게 떠오르면 떠오르니까 비밀 공간을 볼 수 있다는 거지. 짜잔. 오, 뭐야? 오 번이 나왔어.
달의 뒷면에 마지막 봉인을 풀 단서가 있다.
달의 뒷면? 그럼 여기잖아. 짠. 어? 이거 호박이랑 박쥐날개인데 이거? 얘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아! 여, 여기 이거 꽂는 거 아니에요 여기? 호박 어디 갔어? 호박. 아, 잠깐만! 어? 저 이거 보니까 뒷면이 호박이에요. 이거 충격적이야. 나 우연히 봤어. 호박에 박쥐 날개야. 이쪽 박쥐 날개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똑같다. 자, 요거를 이제 꽂으면 된다고 하는 것 같죠? 자, 여러분 이제 방탈출 바로 성공입니다. 이거 넣고요. 넣고요. 들어갑니다! 구했어! 덤볼프! 어려웠나요? 어려웠나요? 어, 어렵기도 하고, 음, 음, 어, 어, 쉽, 쉽기도 했어. 음, 아, 그렇군. 자, 요렇게 해서 어려운 난이도의 방탈출도 끝내봤습니다. 만약에 덤볼프를 다시 넣어놓고 싶으면 다시 덤볼프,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 덤볼프 다시 들어가. 그리고 다시 요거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순서대로 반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접어주고 얘를 이렇게, 아하! 이렇게 해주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금방 돼요. 그리고 아까 너무 쉬웠어. 그래가지고 얘를, 중요한 거는 이걸 눈치를 못 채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 모양이 아닌 모양으로 이렇게 꽂아주자고요. 이렇게 문 잠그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 멍멍스 열쇠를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문 닫고 이러면 짜잔! 다시 저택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방탈출을 하는 거군요. 아, 굉장히 짧고 재밌었네요. 이렇게 두 개의 방탈출을 해봤는데 아, 저는 직접 나가서 방탈출을 하고 싶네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